아, 이번 조련사 골랍니다. 수정 갬빗이나 하자. 근데 삼수정이 벌써 나왔네. 수정 들어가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쌓이냐? 왜 이거는 연패를 할수록 늘어나는 효과가 없냐? 그래도 상관없다는 건가? 일단 구인수 크라켄 쪽으로 각을 봐야겠지. 어차피 애쉬를 쓰긴 써야 되니까. 요새를 하나 쓰는 게 좋지 않나? 칠 렙에서 reroll을 한번 쳐가지고. 근데 이거 팔 렙 reroll 쳐야 되지 않나 보통? 근데 이거 칠 수정 갬빗 하려면 결국에 근데 수정 갬빗 프리즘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한 마리 잡으면 그래도 이득이 있어. 일단 묵더를 하고 팔 연패를 하고 반등을 하자고. 묵더
평화를 위해.
일단 잔나 구인수 나왔네. 수호자냐 주인공 머프냐 돌려보자. 최고의 스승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전투로 피가 끓어오르는구나. 프로레슬러가 있네 우리. 많이 잡겠는데? 나이스. 이기나 이거 설마? 이긴 좀 힘들어. Nice nice nice. 잘하면 얘까지? 오 나이스. 미쳤다. 사십팔 체력. 아 이거 되는데? 에잇. 이러고 바로 또 터지는 거 아니지? 오, 야 기가 막히게 지고 있긴 한데? 사십일 체력이야. 야, 세 번 맞을 수 있어 이러면.
이제 참지 않는다.
절대 빗나가지 않아. 맞서 싸우세요.
잠깐만. 아, 센가 너무?
기가 막히게 아, 두 마리 더 잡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 일단 십칠 체력 절대 죽진 않아요. 이건 또 뭐야?
이대로 가자!
볼베이성. 볼베이성 좀 아깝긴 한데.
승리가 눈앞에 있다.
팔수업하잖아. 체력 삼 드가자이 드가자이 오백 스택.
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냐?
자이라 있어. 자이라 갬빗씨가 하나 나왔네. 레오나 붙었고
저들의 방어를 뚫겠습니다.
이거를 뺄 수 있고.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
어, 마나 가득 찬 상태로 시작하면 됐을 걸 그랬나? 야, 이 정도 무조건 이길 것 같고. 도장도 하나 나와있네. 뭐야. 왜냐면 보상에서 이것저것 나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대로
막각 하나 만들어주고. 이거 쇼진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갖고 이렇게 할게요. 버티기만 하면 어차피 자이라가 다 해결해주니까. 어, 상대 세긴 한데 또 죽이는. 아니면 난동꾼, 아, 난동꾼은 근데 좋은 게 별로 없고, 프로레슬러로 내 생각에는 어, 브라움을 이 자리에 넣어주면 프로레슬러 띄우면서 요새까지 띄울 수 있어. 그게 베스트인 것 같고 최종적으로. 아, 첫 번째 스킬 너무 늦긴 하네 이거.
어, 명멸검! 명멸검 애쉬 하고 자일한테 거항 넣어줍시다. 아니 미쳤는데요? 명멸검 애쉬는? 이러면 뭐 거의 왔는데. 큰일 났네. 질 수가 없다 이건. 공속 봐봐 미쳤다 그냥. 다 패죽여 다 패죽여 우리. 다음 턴 바로 레벨업 해주고요. 오코스트 넣을 만한 게 그웬 정도? 반사 열기. 어 여기서 놓으셨네. 어야 트페가 트페를 가져왔는데 미쳤다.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복원 하나 만들고 이걸 빼고 오코스트 하나 더 넣자. 시너지 많아서 좋은 기분이 좋은데 그래. 고밸류로 간다. 야 뭐가 계속 튀어나와요. 그쵸? 야 돈도 나와요. 천공관통 나쁘지 않은데. 아우 리신이 있으니까
싸우시오.
결투 가러 갈까 그럼 차라리. 애쉬 삼성은 조금 힘들 것 같긴 하고. 녹여버리기 나가버렸고. 아 이런 우리 처치수 이 사람이 그냥 자르반으로 가자. 자르반 좋아 보인다. 일단은 삼성각을 좀 봐야 되나? 나오려나 이게? 자르 카르마 자르반 저기 좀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
자 앞으로 빼자. 배치 좀 맛없다 이러니까.
싸울 운명이 아니야.
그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정신건전지. 아니 효율성이 너무 좋아 보이긴 하는데 마나자네라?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어차피 그냥 싸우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냐 이렇게 가자. 마나자네에다 효율성은 너무 사기인데요? 트페한테 한번 옮겨보고 싶네 이거. 애쉬. 어, 계속 떨어지네. 이쪽도 팔아버리자. 빡세더라도 오코 도전해보는 거죠.
다음번에는 흠집이라도 내보시죠.
십 렙은 가긴 가야 되는데. 음... 트페 한번 써보고 싶다. 미친 공속 트페. 카드가 날아다니더라고 이런 식으로. 근데 공속이 만약 오 점 영이 되면 빠르게 올라가. 스킬을 미친듯이 쓰면 딜을 잘하지 않을까라는. 지는 거 아니지? 야 이거 진짜 질 뻔했는데 잠깐만. 트페 딜은 괜찮은데 왜, 질, 왜 질 뻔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벨리오가 질 뻔해? 말이 돼? 잠깐만 이거 말이 되나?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싸우시오.
이거 브라움 왜 한 장도 안 나오냐 이거? 나왔다.
웃어보시겠다. 그렇게 해드리지. 어때? 멋지지?
아예 나가가지고 또 이거
조커는 두 장.
누가 더 뛰어?
트페는 팔자.
웃어보시겠다. 그렇게 해드리지.
오늘은 서로 싸우지만 언젠간 같은 편으로 만나기도 할 거야.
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냐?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
슛! 으아, 자이라 삼성까지. 마무리 컷!